Look like the Vegas Strip lighting up when you dance. Got your threads dripping with the glitz and the glam. Ain't nothing gonna hold you back. Rolling red carpet everywhere that you go. Talking
제가 사실 옷을 입고 있으면 보는 사람들이
어, 너 마른 거 아니야? 날씬해 보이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운동을 정말 싫어하기도 하고 운동을 해도 근육이 이렇게 잘 안 붙는 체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온 몸이 근육이 하나도 없고 진짜 다 물렁살이거든요.
특히 허벅지가 진짜 제일 심한데
그래서 여름만 되면 제가 진짜 잔머리를 엄청나게 굴려서 스타일링을 해야 되는.
오늘은 저의 이 통통한 허벅지를 영리하게 가리면서 시원하고 멋스럽게 여름을 날 수 있는 노하우를 공유해 보려고 해요.
hold you back. Wow.
지금 가릴 거 다 가리고도 전혀 답답하거나 더워 보이는 느낌이 없죠. 이렇게 팬츠랑 미디 기장의 원피스를 겹쳐 입으면 허벅지의 가장 굵은 부분이 딱 가려지기 때문에 정말 날씬해 보이고, 이런 미디 기장 원피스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사계절 내내 진짜 활용도 있게 여기저기 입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디건이랑 매치해서 입어도 괜찮고 자켓이랑 입어도 그냥 슬랙스나 진에 매치한 거랑 또 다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의외로 레이어드 하기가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저는 나시 입을 때 이렇게 백팩을 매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요. 백팩을 매면 이 겨드랑이 살을 은근히 가려주고요. 약간 팔도 조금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내용이랑은 상관없지만 뭔가 저만의 조그만 팁?
Ooh, ooh, forevermore. Wanna be yours. Ooh, ooh, wanna be yours. Wanna be yours.
여러분, 망사 스타킹 좋아하세요? 저는 사랑합니다. 그런데 제 하체에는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동안 용기가 안 났었는데 살짝 잔머리를 굴려봤더니 얼마든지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허벅지가 전체적으로 드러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롱드레스랑 같이 입으면 노출 범위가 적어지니까 시도해볼만 하더라고요. 망사 스타킹, 더 이상 날씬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Mountains kinda love could turn me inside out. I, I wanna be yours. Ooh, ooh, forevermore. Wanna be yours.
I hurt myself with loving you.
솔직히 하체가 통통하면은 하얀 바지를 좀 공포스러워 하잖아요. 뭔가 더 부해 보이고 더 통통해 보일까봐. 근데 이런 하얀 바지는 지금 입어야 돼요. 여름에. 이렇게 위아래로 all white로 입는 거 가을이나 겨울에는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그게 약간 용납이 되는 느낌? 만약에 제가 지금 하얀색 옷을 안 입고 다른 색의 옷을 입었으면 그 시선이 분리되면서 이 밝은 하체 쪽으로 시선이 쏠릴 위험이 있는데 위에까지 하얀색으로 통일시켜주면은 그 약간 점프수트 느낌이 나면서 비율이 상하로 이렇게 쫙 끌어올려지면서 키도 커 보이고 되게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all white로 입는 거 한번 시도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생각보다 하나도 안 부담스럽고 정말 시원해 보이고 예뻐요.
Left open and I'm bleeding now, bleeding now. I hurt myself with loving you, loving you. I hurt myself with loving you, loving you.
찢어진 바지는 이렇게 살이 노출이 되니까 저처럼 하체가 통통하신 분들은 겁내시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이 찢어진 바지는 저희 같은 사람을 위한 바지예요. 일단 이렇게 바지가 좀 찢어져 있으면 시선이 분산되기 때문에 그 정확한 저의 허벅지 굵기가 잘 안 보이고요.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거나 걸어 다닐 때 이 찢어진 틈새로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오히려 허벅지가 되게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제 옷장 속의 청바지들은 안 찢어진 바지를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로 저는 이 찢어진 바지의 효과를 몸으로 느껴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청바지 예쁘게 찢는 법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었었거든요. 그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그물 니트도 제가 사가지고 이렇게 가위로 좀 찢어본 거거든요. 지금 제가 입은 룩처럼 이렇게 구멍이 막 뽕뽕 뚫려있는 이런 니트랑 같이 입으면 별로 공들이지 않았는데 자유분방한 그런지 룩이 딱 탄생하는 느낌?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나 막 이렇게 구멍이 나있는 옷들도 한번 즐겨보세요.
Myself with loving you, loving you.
올블랙으로 입으면 뭐 좀 날씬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조금 더울 수 있잖아요. 지금 저는 하나도 덥지 않거든요. 이 바지가 진짜 요물인데요. 흔히 그 냉장고 바지라고 하죠. 제가 이 바지를 십 년 전에 샀는데 지금도 여름만 되면 진짜 손이 자주 가거든요. 이 바지는 입고 조금만 앉아있으면 진짜 엉덩이가 시려울 정도로 엄청 쿨링감이 있는 인견 소재 바지예요. 이 허벅지 살을 가리고 싶다고 해서 막 조직이 탄탄한 두꺼운 데님 소재나 면바지 입으시지 마시고 그냥 냉장고 바지 입어보세요.